십일월 일일 날이 모든 성인의 날입니다. 그리고 이 성인의 날 전야제가 할로윈데이로 어, 지켜지고 있죠. 원래는 성탄 전야처럼 어, 별세한 모든 사람들의 에, 그 성인들의 성인의 날의 전야제로서 음, 지키고 있는데, 그것은 전야를 지킨다는 것은 큰 절기라는 것이에요. 성탄, 부활, 모든 성인들. 그래서 우리는 옮겨서 오늘 주일날 이렇게 지키게 됩니다. 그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은 오늘 요한묵시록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집은 사람들이 사는 곳에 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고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요. 그리고 그런 주님으로부터 흐르는 눈물을 씻어주시고 씻김을 받았던 그런 위로와 격려를 받았던 음, 여정에서 어떤 환난, 역경, 시련에도 결코 굴복하지 않았던 삶을 살아내신 분들이죠. 오늘 일독서에도 잔치를 차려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얼굴 가리던 너울을 찢으시고 보자기를 어, 씻어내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음, 모든 사람의 눈물을 씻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그런 약속을 경험했던, 온몸으로 경험했던 삶을 사셨죠. 요한복음사가에서는 특별히 기쁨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기쁨을 되찾아주기 위해서, 우리의 생기와 활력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지치고 힘들고 삶의 의욕과 열정을 잃어버릴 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럴 때 가나안 혼인잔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기를 되찾아 주시고, 마지막 숨을 내쉬시면서 그 숨결을, 하나님의 숨결 영을 불어넣어 주심으로 우리에게 생기를 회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축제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기뻐하는 삶을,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머물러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은 내가 이 말을 한 것은 너의 기쁨을 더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쁨은 외적인 것보다는 내적인 기쁨인 것이죠. 시련과 역경 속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기쁨이 아니라 내면 안에서 솟구쳐 오르는 그런 기쁨들인 것이죠. 오늘 라자로의 죽음과 부활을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라자로는 앓고 있었다는 것이 몇 번이고 오늘 복음서에서 십일 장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앓고 있는 사람이었고 앓고 있는 그 사람은 마리아의 오빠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는 남성 중심의 문화였고요. 라자로의 동생 마리아 마르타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고 마리아의 오빠, 오빠였다는 것이 강조되고 있어요. 즉 라자로는 상당히 생기를 잃어버린 채 무의미, 무미건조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앓고 있다, 중풍병자 앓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있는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삶의, 삶의 다른 표현인 것이죠. 어쨌든 이 라자로는 마르타의 집에 방문했을 때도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있었고 마리아는 예수님을 시중드는, 마르타는 시중드는데 경황이 없었는데 거기에 라자로는 등장하지 않고 있어요. 어쨌건 존재감이 없는 삶이었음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무덤에서 나왔을 때 그의 모습을 보고 주님은 그걸 풀어줘 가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의 얼굴에 너울이 가려져 있었고 손발이 묶여 있었다라는 어떤 이 상징적인 모습은 적어도 그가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고 있었다. 지배와 억압과 통제 등으로 인해서 자신을 살아내지 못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르타와 마리아는 라자로가 앓고 있는 모습에 사람들을 보내서 어, 주님께 보내서 어, 앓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지만 주님은 듣고도 가지 않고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병이라고만 이야기하고 거기 며칠 더 머물다가 돌아왔을 땐 이미 라자로가 죽은 지가 사흘이나 나흘이나 지난 뒤였다라는 것이죠.
마리아가 오늘 만나는 장면에서도 계셨더라면 오빠는 죽지 않았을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는 앞서 마르타도 동일한 이야기를 했었고요. 어, 그런 마르타에게 주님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그러자 마르타는 마지막 부활 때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나도 잘 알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주님은 다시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겠고 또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 넌 이것을 믿느냐? 라고 묻게 됩니다. 마르타는 예 주님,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시기를 약속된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 대화 속에서 뭔가 어그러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르타는 경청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경청하는데 익숙하지가 않았고 여전히 자기 생각에 이렇게 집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도 마르타는 자기 생각에 집착한 나머지 이게 더 중요하고 옳다라고 생각해서 시중 일에 경황이 없었고요. 그러다 결국은 자기도 힘들고 지치게 되니까 주님에게 제 동생이 에게 제 동생이 저에게만 일을 맡기는데 이걸 보고도 가만히 두십니까? 마르, 마리아에게 저를 좀 거들어 주라고 일러 주십시오 라는 부탁이지만 사실은 부탁이 아니라 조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수를 통제, 자기 생각 안에 통제하는 모습이죠. 이런 마르타의 기질을 봤을 때 어, 몸이 불편하고 제대로 자기 역할을 못하고 있는 오빠인 나자로에게 어떻게 대했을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지나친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서 지나친 제재, 통제, 과잉 보호, 그것은 결국 그 사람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어, 열등감과 수치심에 사로잡히게 만들어서 자신을 살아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랑이라는 것은 중요하지만은 사랑의 행위를 어떻게 표현해내느냐에 따라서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기도 한다는 것이죠. 마리아도 못지않게 고집이 세고 자기 고집과 생각이 센 사람입니다.
누가복음에서 분명히 눈치코치가 없어요. 자기 생각에 빠져가지고 지금 자기 언니는 바빠 죽겠는데 그것도 보지 않고 그저 말씀에 듣는 일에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모습이라든지, 이 십이 장에서 글쎄 누가 그 의논하지 않고 값비싼 나르드 향유를 느닷없이 갖고 와가지고 그것을 깨서 예수님의 발 앞에 붓는 이런 장면이라든지, 어떻게 부드럽고 조용하게 나자로의 손과 발을 묶고 있는 그런 삶이었음을 우리가 짐작해 봅니다. 어쨌건 어, 우리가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 얼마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족들의 손과 발을 묶어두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섭과 통제, 과잉 보호가 불러일으킨 것이 나자로의 모습인 거예요. 부끄러움과 수치심, 어, 열등감, 상실감, 그래서 독립적이고 주체적이지 못한 삶, 그런 삶이 되게 만들어 버린 것이죠. 그게 나자로의 지금 상태이고 그런 모습입니다. 기쁨이라는 거 없어요. 보람이라는 것도 없는 그런 그 상실감에 빠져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런 나자로에게로 가까이 다가와서 그 돌을 치우라고 하죠. 돌을 치우라고 했지만 여전히 마르타는 벌써 자기 생각에 앞서서 벌써 나흘이나 지나서 냄새가 고약하다라고 표현하면서 예수님을 또 가로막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그 돌을 치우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나자로야 나오너라. 자, 이 표현은요, 빛이 생겨라 하셨던 창세기 일 장의 그 표현과 같은 것이죠. 이, 이 부분을 가지고 창세기 일 장의 이 부분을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그렇게 표현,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 빛이 생겨라는 그 빛은 내면의 빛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내면의 빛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로 하여금 비로소 보게 하신다는 것이. 결국 나자로에 나오너란 이, 이 말씀 안에서 라자로는 이제 자기를 가리고 있었던, 자기의 진면목을 가렸던 너울 보자기를 벗어버리고 자기 안에 감추어진 자기만의 고유성, 자기만의 긍정성, 자신만의 어떤 특별함을, 빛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안에 현존하고 계시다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현존의 모습을 알아차리는 것, 깨닫는 것. 우리가 한 주간도 우리 안에 긍정의 모습, 우리 안에 그리스도이신 예수의 모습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모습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 우리가 끊임없이 자신의 부정과 어둠만을 봤다면 이제 자신 안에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만 됩니다. 그것이 나자로에 나오너라 하는 이 표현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서 비로소 나자로는 동굴이라는, 무덤이라는 곧 세례, 우리에게 있어서는 세례의식인 것이죠. 우리 자신이 물에 잠기고 우리 자신이 무덤에 묻히고 우리 자신이 다시 흙 속으로 들어가는 이 옛사람이 장사 지내지는 것, 우리의 옛사람이 깨어지는 것은 내 안에 다시금 그 빛을, 그 긍정을 발견함으로 다시 새로운 나로, 빛의 나로 거듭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신앙의 여정에서 이렇게 길을 가다 넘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정의 사람들에게 주님은 사천 명을 먹이는 기적 사건, 다시 말해서 극진한 사랑을 보여주시고 위로와 다시금 비전을 불어넣어 주시는 그런 분이셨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사무엘 같은 경우입니다. 사무엘 십육 장에서도 그는 사울 왕이 죽은 것에 폐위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절망하고 있었을 때 주님이 그에게 다가와서 극진한 사랑으로 그에게 꿈과 비전, 새로운 길을 걷게 해줬고요. 엘리야가 나도 이제 끝났습니다. 나 차라리 죽게 해주십시오 라고 절망하고 있었을 때 주님께서 그에게 구, 구운 과자와 물을 제공해 주셨죠. 극진한 사랑과 위로와 격려의 말씀, 그리고 새로운 길을 가게끔 비전을 그에게 불어넣어 주심으로 다시금 생기를 되찾게 해 주셨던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삶의 여정에서도 이렇게 나자로처럼 옛사람이 죽는, 내가 다시금 무덤에 안장되어지는, 그래서 새로운 나로 거듭 태어나는 그런 은총을 경험해야만 됩니다. 이런 은총의 경험은 내 안에 어둠을, 어둠만을 보던 삶에서 자신 안에 긍정과 빛을 보는 삶으로 우리의 시선을 돌릴 때 거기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를 풀어주어 가게 해야 돼. 이제 내가 움켜잡았던 저 사람은 이래 안 돼, 못해. 그 지나치게 과잉 보호하고 통제했던 하고 간섭했던 삶, 그런 손길을 멈춰야 돼. 이건 성공의 기질, 성공의 영성에서도 틀리다라고 보지 않고 다르다라고 보는 영성에 가까운 것이죠. 그가 하는 행동이 내 안에 마음에 들진 않겠지만 그러나 그만의 길을 나름 가는 것이기 때문에 틀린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나와 다른 삶을 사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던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작업도 필요한 것이죠.
저 여러분 한두간 우리 내면에 있는 숨겨진 빛, 나만의 고유성을 발견해내는 그런 은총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